아, 온사이드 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지 나이프 선수 추가 영입으로 인해서 two sub 딜러라던가 듯한 그런 영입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죠.
자, 온싸게 첫 주차에 좀 헤매는 것 같았지만 다시 정상화 좀 했죠? 투섭딜로. 그렇게 막 엄청 쉬운 경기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등장하는 팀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야, 뭐 이번 메타는 진짜 어떤 분한테 여쭤보더라도 어, 크레이지 라쿤의 메타 사실 뭐 이번 메타에서 크레이지 라쿤의 이상의 팀 저는 힘들다고 봅니다.
자, 압도적인 폼을 보여주고 있는 씨알. 나도 두 번 봤음 그 채팅. 아니 슈 가위바위보 뭔데? <laughs> 스핀트의 전환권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
너무 궁금해요. 음.
그러니까 말씀해주신 대로 이렇게 흡사한 대표분들 인터뷰 준비가 됐다고 하는데요.
너무 무서워. 보니까 준빈이가 요즘 텐션 올라온 게 자기보다 어린 동생 들어서 또 좋아, 좋아하는 것도 있는 것 같던데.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온사이드 게이밍 코치 부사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라쿤 감독 문영철입니다.
네.
술자리에서 그, 그 음식 얘기가 나와가지고 대전 떡반 얘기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때 좀 떡반을 무시하더라고요.
네. <laughs>
오늘 약간 저희 이제 팀에 대전 사는 사람 두 명 있으니까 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gasps>
검색을 해봤더니 그냥 국물 떡볶이거든요. 그럼 오늘 제가 이기면 국물 떡볶이로 하고 저는 대전에 가서 떡반을 먹겠습니다.
내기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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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떡반 거셔도 되나요? 아.
아니, 방심할 수가 없는 게 하필 상대 예티에 있던 나이프 아이러니가 다
크게 다르지만 않는다면 예.
뭐 사실 뭐 대전 떡반을 얘기...
있다고요.
과부하를 좀 줄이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각각 레킹볼, 레킹볼과 리퍼가 일리오스 시작합니다.
자, 온사이드 게임은 윈루키에다가 솜트, 우리는 윈 에트 아나 우양, 라쿤은
그러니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결국 두 팀 다 윈스턴이나 해저드로 나오게 된다면
슈하고는 아나 들고 나왔습니다.
윈에트로 한 번에 좀 한 명 녹이는 느낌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크레이지 라쿤 같은 경우에는 뭐 강하게 다이브를 본다라는 느낌보다는
힐 밴 잘 넣었고
네.
잘 재웠고. 근데 슈
어!
어, 물러간다, 물러간다.
죽겠는데 이거?
근데 이거 솜브라까지 왔거든요?
어?
네.
이거 근접으로?
체력 사십칠.
앞뒷 라인이 나뉘었을 때 누수가 생기지 않아야 되는데요.
슈는 죽었거든요 이거? 근데 거점을 먹어서, 야 슈 저기 슈 쪽 거점 아닌데?
결국 잡긴 잡았습니다. 상황이다 보니까 강하게 붙기에는 어려움이 있죠. 네.
<laughs> 아니 아나가 왜 저기 있냐?
오!
그러니까 루키니까 뺑뺑 돌면서
그래서
어, 요러면 좀 손해인데요.
도망가느라 저렇게 하는 거구나. 잠깐만, 근데 힐러 다 잡혔는데?
그래서 희상이 맵도 마침 일리오스겠다.
어?
프리하게 좀 최대한 자원을 먹지 않으면서 강하게 딜을 넣어까지만
어? 제발 불안하게 하지마.
먹어줬던 라쿤이.
핑에 누수가 생길 수밖에 없죠.
아 이거 여기 비트 오기 nice.
온사이드는 이런 식으로
아하!
Heal ban 좋았고.
나노가 걸렸습니다. 자, 이러면 누수가 좀 생겼고.
자, 여기 비트 오기 전에만.
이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서 포커싱을 도와줄 수 있는 솜브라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스핀트.
봉쇄.
크레이지 라쿤이 무대만 밀면 되는 상황이죠.
어, 여기 뺐다.
어, 요게?
터치만 못하게 제발.
빠졌나요? 이거 거점을 더 올려내면서 끝까지 버티겠다라는 판단을 한 것 같은데
나이스 희상 드리블도 잘해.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 희상 더블.
아유 희상이 드리블도 잘해.
네, 자리가 유지가 안 됐죠.
앞라인이 이렇게 잘 버텨주면은 할만해.
예.
나이스 펄스도 뺐고.
이러면은 이러면 많이 빠졌습니다, 온사이드 게임.
앞라인이 잘해주면은 초롱슈가 프리한 각이 나오면서 루키가 들어올 때 많이 자원이 빠지는 그림이 나와요.
그렇죠. 이러면 온사이드 게이밍은 지금부터 머리가 많이 아파지는 게 에코, 트레이서, 윈스턴, 우양 poking을 뚫어가면서 아나한테 도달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아나 우양이 생각보다 꽤 괜찮은 픽으로 나오는 게 팀원들이 드리블이 되면은 아나의 value가 잘 나와요.
근데 그게 가능한 게 많이 없어요. 인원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두껍게
심지어 루시오 키리코가 어쨌든 간에 들어가는
그렇죠.
예, 설정이 돼 있거든요, 라쿤.
형태이고 동선을 쓰다 보니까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나이프도 이 층으로 가기 위해서
아하!
어...
방금 무대 쪽으로 돌았는데 그걸 바로 윈스턴 에코가 밀어줬죠.
아, 앞라인 컨디션 좋아요.
준빈 이상이
오프너 비틴 나이스.
오프너도 갑니다.
어, 비트 캐치 좋았고.
라쿤은 지금 전혀 그렇죠.
자, 이번에 비트 다이버 턴에
그러니까 선택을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앞이냐 뒤냐?
자, 나노 희상으로 살리고 준비는 원시의 분노로 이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준비 그래서 원시의 분노 누르면서 강제로 턱 되게 빼냈죠.
근데 걸림.
비트 빠지고요. 요 턴에 슈 초롱 물리지
그러니까 비트.
근데 나노랑 원시의 분노를 먼저 태워냈는데 교환 이엠피 포커싱 봐야 돼요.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잘 봐줬고 준빈 케어 파워르. 와, 파도 케어 너무 좋았고.
우리 준비 한 명?
근데 이거 헤이 폭발로 케어가 됐죠.
야!
야, 헤일 너무 좋았습니다.
야 케어 다 됐고 아 이러면은 무난하게 정리가 되는 그림으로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와, 라쿤 대처 완벽했습니다. 라쿤 천천히. 어우, 매서
아이러니.
근데 어머나 아이러니!
여기 아이러니!
아 아이러니! 야 누르기 눌렀어요. 어 근데 체력 아!
필 필 나이스.
그리고 복제!
복제 잘했고
이러면 여기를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인원이 없죠.
해킹 좋았고
추가 시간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대한 터치는 해야 되는데요.
엠피 온다, 엠피 온다.
이거 터치하면 디펜스를 포기해서 이엠피가 있기 때문에
엠피 복제 엠피 너무 좋았습니다.
끝났죠?
끝났죠.
어우, 깔끔하다 깔끔하다.
거의 끝났죠. 추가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백 대 오십팔.
어떤 상황이었다 보니까 이후에 자리를 내어주고 나서는 운영이 좀 들어가기에는 많이 어려웠죠.
확실히 앞라인 쪽에서 뭔가 흐름 끊어준 역할을 많이 하니까 초롱슈 value가 아주 잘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 조합이 초롱슈도 각자 잘 살아야 되지만 앞라인이 상대 들어오는 거를 허리 끊어주고 뭐 원숭이 받아 먹거나 힐러 라인 쪽에 히, 피를 확 빼가지고 좀 템포를 죽여주거나 그런 걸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슈까지 도달을 하기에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너무나도 많은 걸음망들이 있다. 그러니까 되게 두껍게 설명이 돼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초반부에는 한 번 도달을 하긴 했어요. 근데
그렇죠. 희상 애쉬요?
아니 이거 보고 있던 립 선수 놀라겠는데요?
이제 그거죠.
그러게요.
예.
이게 페어에서는 우리가 애쉬 트레를 많이 했어요.
에코, 에코에서 애쉬로 달라진 것뿐이지 구도는 똑같아요.
라쿤이 실제로 애쉬 트레를 많이 했는데 우리 내년에 해야 돼.
그냥 오는 거 막으면 일단 거점 먼저 유지력은 더해줬는데
그러니까 누가 됐든 간에 해야 돼.
맞아요.
대치가 길어지면 이렇게 아, 대치가 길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좋아요. 그러니까 애쉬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저렇게 들어오는 형태의 조합일 때 다이너로 한번 템포
이게 페어다 보니까
취사 취사 어유 걸렸습니다.
끊어주는 게 되게 좋아요. 조합이 루키가
아하.
아, 스핀트가 아도를 바로 잘라냈습니다.
빠르고 좋지만 어쨌든 들어와야 되잖아.
이러면은 구도는 제가 만큼 앞에를 다 뚫고 들어가야 돼요.
쳐내면서 들어올 순 없고 빠른 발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그 발을 통해서 올 때 사고가 많이 날 수 있어서 그거를 끊어줄 수 있는 게 힐 밴과 다이너야.
근데 사실 딜라인까지 한 번에 지, 뭐 뽑기 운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
근데 스핀트가 생각보다 너무 잘
아, 이게 자리가 예,
아하.
봐준다.
자리 수복이 안 돼요.
오, 아, 스핀트 트레이서 맛있는데?
그러니까 쟁탈 쟁탈이 그게 제일 심하거든요.
사실 스핀트 트레이서가 올해 임팩트 제일 셌죠.
좋은 자리를 잡았을 때 복구하기 힘든 거.
에이,
음. 붙여!
어어어. 근데
야, 그나마 살아나갔습니다.
와, 피지컬.
그 중에서도 패 이거 딜라인 도달 이거 너네고 궁극기 태우면서 들어가야 돼요.
자, 라쿤 뒷라인 너무 편안합니다. 자, 헤일 트레이서
발사!
어, 발사!
깔끔하죠? 자, 이 다음 턴 봐야 됩니다. 라쿤 희상 물렸고요. 희상은 와, 나노 살렸고.
가불기예요. 그렇죠. 너무 셉니다. 그래서 거점까지 진입은 했지만 타이밍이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게 나이프가 좋은 킬 하나 만들어냈죠.
저 슈 저거 이 층 있는 거 어떻게 잡을 건데 저거 견뎌내려면, 오, 나이프. 여기 비트를 견뎌내려면 준빈이 원시의 분노로 많이
본인이 잘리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이러면 regroup 됐고
받아내주고 희상 밥까지 와야 되는데 희상
그렇죠.
거점 쪽에서 한번 노려줘야 물론 등 끌어줘야죠.
잡혀서 이건 내줄 것 같죠? 네, 이건 내줄 것 같아요.
어쨌든 원글에서 쏘는 거 하나 없어졌다.
거점.
여기서 궁 누르고 싶지 않을 거예요.
어?
근데 원시분으로 눌러라 눌러라.
원시 분노?
근데
야, 근데
네, 여기.
여기 눌렀고요.
이거 여기 뺀 거 원 너무 좋은데?
더 눌러라 이거예요. 준비는 여기서 이길 생각은 없어요.
이거 비트까지 눌러야 될 것 같은데요?
어, 네.
와! 아니 힐 밴 데미지가, 아니 어떻게 저게 터지냐.
아! 아니 이거 궁극기 잘 아껴낸 거 맞는데 그 사이 힐 밴 들어와서
그나마 이엠피!
어, 근데 이건 죽었다.
그래서 이엠피까지 급하게 누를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난전이라고 봐야 돼요.
이건 이건 갔어요. 예, 이거는 아도 판단 좋았어요.
그렇죠.
예.
어, 그래도 켈란이
아도 킬란 판단 좋았습니다.
야, 근데 이게 온사이드 게임.
이러면 오히려 비트를 아낀 게 됐죠?
변수킬 나이프 지금 소리 들려요. 아나 촉촉 소리 들려요 지금.
어, 마트레 좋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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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무리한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빠져야 돼.
자리 잘 밀어냈고 오케이, 사이드 다 밀었다.
근데 오히려 이렇게 시간을 한번 끄는 게 온사이드 입장에서는 중앙 시간을 벌 수 있는 건데 밥 거점에
슈 이제 자리 잡았어. 저 자리 밀어내야 슈가 이 층 쓸 수 있거든. 이렇게
깔았고.
뿌려놓고 궁 눌러라. 우리는 거리 벌릴 거다.
네. 공중 뛰었고.
살려 살려.
충격 샷건 빠지고 소용이 없기 때문에 희상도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하죠.
어, 근데 잠깐만,
희상도 잡힙니다.
좀 더 봐.
근데 거점이 또 넘어갔어요?
그렇죠.
그치, 거점 넘어갔던 거 좀 꽤 크고 여기서 라쿤이 최대한
이렇게 되면은 크레이지 라쿤은 물론 이번 교전에서는 패배를 하겠지만 어?
하겠지만?
어? 이거 길게 끌고 가서 하겠지만 나도 왔거든요.
견디기만 해. 어, 지렸습니다.
잠깐만요. 너무 갈겨워.
이거 개지렸습니다 진짜.
어!
피지컬 레전드예요 진짜.
아니 한타 패배 아닌데요?
이거 레전드.
그렇죠. 이거 시간 끌리면 이제 뭐 해외 폭발도 오고 거점에 인원이 없는 온사이드이기 때문에
와, 심지어 나노로 도망갔어. 나노 이속으로. 와, 이거 슈 진짜 미쳤다.
거점 다시 넘어갑니다.
끝났죠?
끝났어요? 끝났어요!
맞춘 대상은 한타에선 제외되는 거죠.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자면 진짜 앞라인이 말이 안
하는 거는
자유입니다.
돼요. 슈가 잘하는 것도 맞는데 지금 라쿤 앞라인이 말이 안 돼요.
왜 선택을 했는지 보여줘야 되고, 그쵸. 의미를 살.
스핀트랑 초롱이 너무 잘했죠. 왜냐면 여기가 슈가 여기 이 층 자리 써야 되거든? 요 자리를 써야 돼. 여기 이 층 자리 써야 되는데 여기 슈 올라가고 있잖아요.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트레이서가 압박을 할 것 같으니까 초롱 스핀트가 딱 물러와줘가지고 트레 자리 밀어내주죠.
아, 걸렸어, 걸렸어. 아, 무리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빠져야 돼.
자, 점멸 세 개 다 뺐습니다. 그럼 이제 슈 아나는 이 층 가죠. 여기 사이드 다 쓰죠? 자, 이제 슈 프리 딜이에요. 이거 물러가려면 비트 쓰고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 턴에 희상이 거점에 밥 지르면 씨 나인 나고요. 그 다음에 준빈 스핀트가 또 허리 끊어져가지고 오픈 아이런이 스킬 마는 거 잡아줄 거예요. 사실 여기 밀리는 순간부터 온사이드는 약간 불편하게 이미 시작을 했어요. 여기서 희상이 밥을 먼저 던지는 것 때문에 오프너가 심플하게 어?
거점에 뿌려놓고
야, 이거 밥 먼저 썼다. 그러면 그냥 비트 누르고 애쉬는 아나 잡으러 가자.
궁 눌러라. 우리는 거리 벌릴 거다.
그래서 아나가 찍히죠 실제로.
네.
아, 애쉬가 찍히죠?
공중 뛰었고 충격 샷건 빠지고 소용이 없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서 매우 좋았던 거, 여기서 보면은 거점을 이제 밥이 먹어줬고, 그럼 이제, 이제부터 온사이드가 포커싱 싸움인데 여기서 비트가 말랐을 때 스핀트 준빈이 포커싱을 기가
희상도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하죠.
희상도 잡힙니다.
막히게 해요. 봐봐요.
이번 교전에서는 패배를
자, 준빈 스핀트가 지금 여기서 봐봐요. 여기 이 층에서 찌지미로 한번 딱 때려주고 스핀트가 정-, 정리해주고
하겠지만 어?
하겠지만?
아웃 복싱 해주고 여기서 이거 수면총자 한 크랙 하나
이거 길게 끌고 와서 나노
하겠지만?
터지고
왔거든요?
잠깐만요!
수면 너무 갈겨워.
이 나노 이속으로 도망가잖아. 또 물렸을 때
어!
아이, 한타 패.
이속 개빠르잖아요. 지금 나노 봐. 이거 이, 이속 봐봐. 이거 상대 입장에서 저, 저기서 수면총 맞는 건 진짜 덤프트럭이에요.
사이드 게이밍의 리알토에서도 위도우를 기용하면서 좋은 모습.
자, 지브롤터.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약간 단점이 드러날 수 있는 맵이죠.
저 애쉬 한번 꺼내드는 거 봤는데 나랑
어?
그래서 아마 온사이드가 킬로를 넣고
일 대일 한번 콜?
메인들 한번 붙어보실?
hitscan 싸움을 걸 건데, 그쵸?
어!
예, 그 대신에 킬로 선수가 나왔습니다.
hitscan 싸움을 걸고 길게 싸워보자.
근데 이게 메인딜 에, 주로 하는 선수들은 선수들이나 뭐, 뭐 저 같은 경우도 메인딜 주로 하지만 자존심이 있거든요.
뭐 프레아를 넣건 소전을 넣건 캐서디를 넣건 할 텐데 과연 라쿤이 투섭딜로도 이 긴 전장을 메꿀 수 있느냐?
이게 겐트다.
그렇죠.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two sub 딜러로 풀어갔을 경우에는 프레야가 너무나도 프레이지다 보니까 밴 픽에서부터 의도가 좀 많이 드러났었죠.
자, 라쿤은 아나 루시우. 어, 좀 극단적인 다이브입니다. 아나 루시우의 겐트, 온사이드는 한조에다가 아나 브리 좀 견디면서 킬로의 샷을 기대하는 조합입니다.
네. 자, 어쨌든
위치가 짧다 보니 그냥 화물 운영 싸움을 좀 강하게 가고 있는 모습이죠.
또 슈 완전 뒤로 빼놓네.
음.
아이야.
슈가.
아이야.
슈가.
아이야.
나한테 와라.
<laughs>
어, 나한테 계속 시간 계속 써. 너네 물린다 물린다.
보면서 네.
유도하는 거죠.
아이고, 스피드 피 없었다.
아노에도 스피드 보냈고 아, 킬로!
아유, 확실히 이게 에바긴 해요.
그래도 확실히 온사이드 메인 딜과 브리기테를 같이 넣었다 보니까
이게 오!
오! 오!
오!
이렇게 받아치는 싸움에서
이어!
이게 이런 식으로 아나브리로 누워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라쿤 조합이 너무 극단적이긴 해요.
충분히 할 말이 있죠. 또 이렇게 지브롤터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미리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안에 키리코까지 들고 나왔고요.
그래서 키리코 합니다. 슈도.
꽝 붙여.
어우!
자요.
근데 이게 케어용으로 방울이 빠지긴 했는데 체력이 전체적으로 관리가 안 돼서 어, 그쵸!
네.
어우, 한조가 그냥 날래.
나노도 안 쓰고 그냥 마무리가 된다던가 그런 쪽으로
네.
어? 잘, 잠깐만, 잘
흘려야겠죠.
자, 희상이 뒤를 돈
뛰었다.
비트 다이브!
그 시점에 들어오는데
근데 이거 준비 체력이 다 갈렸어요!
와, 아니 피가.
갈렸어요!
야,
와!
야!
킬로!
<laughs> 아니 이건 좀 무서울지도?
아니, 킬로! 어, 엄청난 파워를 뽐냈었던 킬로의 한조.
그렇죠. 이번에 여우길과 원시의 분노로 자리 밀어내고 용검 마무리 이런 그림을 그려야 할 크레이지 라쿤인데
어? 희상 위치 괜찮은데
네.
원시의 분노로 시간을 잘 끌어줄 수도 있어요.
화물 잘 미는데
켈란이.
어, 일단 생체 수탄 빠졌고.
생체 잘 뺐는데 으아.
슈슈 초방울 다 없거든요.
체력은 회복은 됩니다. 어?
나이스, 잘 받고.
어?
와, 근데 이거는 와, 이건 준빈이 희상 운영이
어? 어 이러면 크레이지 라쿤 그거 안 누르고 밀면
이거 약간 좀 많이 생겼는데요?
돌았다.
어. 뒷라인이 전부 삭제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일 점 들어갑니다.
와, 준빈이 희상 진짜 운영, 아니 준빈이가 미쳤다 그냥.
좀 허무한.
와, 이거 진짜, 와, 준빈 진짜 말이 안 된다.
게이밍은 여기서 송돌수를 띄우던가 그게 아니라면 궁극기라도 빼냈어야 됐는데 풀렸습니다 많이.
준빈이가 자리 딱 열어주고 스핀츠가 아나브리 묶어줄 때 희상이 마틀에 혼자 하고 있었는데 준빈이 그냥 화물로 점프 뛰고 이지 선다
네. 남아있었던 아도까지 정리가 됐고요. 이제 두 번째 구간 비행기 위쪽을 먼저 자리 잡고 있는 건 라쿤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걸었어요. 야, 너네 어떡할래?
궁극기를 못 빼낸 것도 못 빼낸 거지만 메인 딜러를 아나를 기용하고 있는데 비행기가 멈췄다?
너 겐지 잡으러 갈래? 그럼 화물 민다? 너네 우리한테 올래? 나 프라이멀 있어. 나 윙궁 있어. 내려와봐 자리. 그럼 우리 여길 쓸 거야.
그럼 강제적으로 불리한 자리에서 도...
아, 저런 화물 운영이 말이 안 돼요.
어?
어, 근데 킬로
어 뚫어내요?
그래서 용검!
그래서 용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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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하나!
하나 썰고.
아 무리하지 않고 일단 지금 이 자리를 유지할 수 있...
그치, 천천히 해. 어, 근데 킬로 value가 왜 이렇게 잘 나냐.
아 근데 킬로가 또 이걸?
이 선수 오늘 뭐예요, 킬로!
아니 킬로님 그만. 저 여기 저 여기에 한조 별로 안 좋은 기억 있어요.
아니 한조가 아무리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아니 이 정도까지.
어? 근데 이거 들어가서 더 교전 보나요? 원시분노 있거든요?
오우, 야, 준빈. 어우,
아직까지 뭐 준빈이 살아있다 보니까
근데 문제는 라쿤이 화물이 멈추질 않아요.
준빈 피가.
계속 옵니다. 계속 옵니다.
이거 원시의 분노도 있고 돌아오면 비트 여우길도 있고 켈란 써라 이거죠.
와, 준빈이 미쳤다.
써라 써라.
근데 요 다음 턴에 저
안 써? 안 써?
써야겠지?
집결이랑
이제 써야겠지.
써야겠지?
이제 썼어요.
나노 오기 전에 해야 돼요.
오케이 궁 썼다 빼자. 근데 약간 빠지는 타이밍이 엇갈리긴 했거든요.
비트.
그래서 비트까지 쓰면서
예. 도착해! 안 됐어요! 근데 오프로 체력!
오우, 나이스.
아하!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아 거기에 킬러도 이미 전선이 많이 밀렸기 때문에 이거
아, 이건 준빈 죽겠다. 와, 방울 지렸고요.
준비 살았어요!
나노 돌기 전에 아 뒷라인이 진영이 전부 망가졌죠.
와, 준빈 또라이다 진짜.
온사이드 게이밍.
준빈아 미쳤다 그냥.
와, 슈에 입니다.
어우!
어, 슈 방울도 지렸는데 이건 진짜 준빈이 A to Z까지 다 했어요.
준빈이 또 가는 줄 알았거든요. 거기서 또 바로 살리는 모습이 있었고 결국 이 점을
그러니까 일거점 뚫리기 한다는 이점이 너무나도 강한 그런 전장인데 그게 아예
외쳐 준빈가 또 그냥 원숭이한테 템포 다 뺏긴다. 자리부터 그냥.
용을 쏜다!
근데 뛰었고 생존기 빠졌고 생존 쪽으로 또 나노 이러면은 비트 도착 없고 오프너 갔으면
자, 그치. 이거 나노 빼고 비트 펄스.
킬 나와야 돼요, 근데. 킬 안 나오면 이거 밀립니다.
와, 야, 한조 공황이다. <laughs> 이거 잡을 게 없어.
온사이드 게임은 공간이 너무 좁아졌다 보니까 많이 힘들거든요.
아, 완전 뒤쪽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불행, 불행 중에 다행으로 아도가 화물을 밟다가 교환이라도 이제는 여길 용검 다 있는 라쿤!
잡아도 잡을 게 없어. 아,
영감 비트! 여기도 눌렀고요.
어딨어?
켈란만 썰어도 켈란만 썰어도
어딨어? 어딨어?
켈라 어디냐? 켈라, 아, 갔다!
아무도 없어.
근데 벤처도 두개 없고
토스 한번 그어줬고 밀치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기지에서 못 나오고 있거든. <laughs> 준빈이 민궁으로 기지에서 못 나오게 해서 잡을 게 없어.
라쿤 결국 삼 점 얻어냅니다.
준빈이 지금 민, 민궁으로 계속 기지에 처박고 있는데.
결국 메인 딜로 핑퐁하면서
아, 이게 준빈의 점프 한 방 한 방에 그 자리가 훅훅 밀려요. 그러니까 아나브리가 어쨌든 간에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무조건 재우거나 재우지 못하면 뒤로 도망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리가 뺏기면 어쨌든 갈리잖아.
팀을 보고 있어요.
안을
계속 지금 허리 끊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라쿤.
그리고 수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절대 들어가는 조합이 아니에요.
제철이거든요.
아나야타에다가 한조 넣은 조합이기 때문에.
어.
어,
어이구, 와, 야, 딜 뚫는다.
어어어어 해야 되는데 그걸 알고 있어요.
어쨌든 지금 온사이드는 그냥 명백해.
희상이 보고 있죠. 네.
발이 느려. 아이고, 힐 밴.
아니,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갇혔고 수면 없다 이러면 강하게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는 준비 됐고요.
아, 젊다. 젊다.
네. 앞에서는 레킹볼이 뭐 대기하고 있고 힐 밴 세 명 안쪽 난리 났는데요 지금.
힐 밴.
그래도 아도가 준비를 보내주긴 했는데 좀 더 봐야 돼요.
어?
어우. 어, 킬러도 좋은 킬. 어우! 여기까지 됐어요.
빨아 빨리긴 했는데 여기서 열려도 사실 알으셔야 되는 게 지금 아나브리가 잡혔잖아요.
공간 한번 한번 밀고 킬로 아이러니 안전한 위치에 두고 그 다음에 나노 트레이서가 됐든 나노 윈스턴이 됐든 딜라인 한번 강하게 핑핑 걸어야.
여기서 아나브리가 서버실까지 가 있어야 되거든요. 초롱아, 이건 아닌데?
오! 아도가 추가 킬까지.
어?
자, 이러면 오른쪽 자리 잘 잡았어요.
이건 좀 사고 나노볼 해야 될 것 같은데? 에.
온사이드 게이밍.
준비 체력 관리 안 돼서 이거 터치까지.
어?
어 근데 어 용의 일격으로 킬로를 잡아내고 준비는 나노 받고 터치.
와, 용 개잘 날렸다.
이거 변수인데요. 그리고 켈라니
그래도 나노 윈스턴은 딜라인 교환 교환.
아, 수면 빗나갔어.
밀치고.
어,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들어가 버렸고 이러면은 지뢰박 깔고 초월도 오거든요.
드릴 픽.
네.
초초초초초 초롱 초월 초초초초초초초
역전 성상
집결이 돌긴 했는데 이러면 초월 유지력으로 가겠죠.
초초초초 초월.
라쿤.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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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한번.
돌립니다. 계속 돌립니다.
부, 부조화.
오프너 살아있는데 오프너.
오 오픈 오. 와, 초월 비난.
부조화 걸렸어요. 부조화 포커싱. 오프너.
와, 야. 야, 방금 초월 비난 부조화 딜 때문에 못 견딘다.
근데 이게 시간이 끌리면 리스폰이 라쿤이 가까워요. 수비라서
비난.
그래서 앞 용의 일격 먼저.
자리를 밀어내고 어
어?
킬러!
킬러!
어, 이거 딜러진 고점 떴는데 온사이드?
쐈어요. 더 쏴야 돼요.
어, 이건 딜러진 고점 떴어.
온사이드 게이밍 일 점
아도 부착에다가 킬로 샷나서.
킬러가
문제였었거든요. 비행기 위쪽을 라쿤이 잡게 되면은 쏘는 것들이 많으니까.
오, 나이스 이상.
이러면은 한번 regroup을 하면서 경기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너무 좋았고. 이, 어, 이거 좀 아닌데?
온사이드 게이밍은.
저 원숭이 좀 아닌데 저거?
원시분노. 원시분노로 이 층 밀어내죠. 근데 글쎄요, regroup이 안 됐을 근데 교환이면 얘기가 달라요.
이거는 케어가 들어와야 되는데? 아니 님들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라쿤 힐러진님들 이거 이거는 힐 한 방 줘도 될만 했는데 이거.
그렇죠. 사실 켈란 선수가 혼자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예, 한계
쪽에 갇힌 용의 일격 갈린 거 갈린 거 이러면 라쿤은 갈린 거.
정리하러 가자. 용 던지고 들어가자. 나눠도 있겠다.
자, 위쪽 두 명이 완전 갈렸거든요.
들어가 들어가.
아하!
와 거기
초록!
거기에 생존용으로 나노야타
나노야타 아파요 아파요.
시간
시간 되겠는데요.
어우 나이스.
여기까지. 이 세트도 크레이지 라쿤이 잡아내면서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듭니다.
탱커 쪽에서 풀어나가는 게 너무 너무 야물딱져요. 딜라인이 물릴 일 없게 계속 허리 끊어주는 플레이를 하면서 힐은 안 먹고 화물은 거슬리게 운영해주고 있고, 그러니까 준빈 베이스로 저 굴러가는 게 너무 빡이네요. 오늘 전반적으로 맵을 좀 길게 빼네요. 저게 맞죠?
이게 온사이드 그렇고 클래식한 맵이니까 사실.
네, 메인들 꺼내서 길게 길게 싸워야 돼서.
그렇죠. 오, 왕의 서브 탱커하고 그럼 그만큼 맥스 선수도 따라 나와서 우리 둘 다 서브 너네한테만 마냥 유리한 밴 픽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오, 맥스? 근데 이거는 라쿤 의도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도 그냥 준빈이 윈스랑 볼로 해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자, 잠시 후에 그 밴 카드가 나오게 되면은 만나보도록.
라쿤도 서브 탱커 옵션을 좀 열어두는 걸까요? 김...
이거죠.
아나 쓰겠다는 거네.
그래서 겐지와 키리코가 각각 아, 밴이 되면서
키리베는 이거는 아나 우양이에요. 우리가 수비인데? 토르비욘 킬로가 한 점은 빡셀 텐데 토르비욘이.
헉 아니겠죠? <laughs> 이게 고지대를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마땅히 없는 크레이지 라쿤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됐을 때 와!
오! 와, 아니 사라졌는데? 체력 너프가 큰 이유야 저게.
같아요. 네. 네.
근데 데모 발사기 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건 대치를 하면 결국 킬로가 유리하다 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이거? 어 사이드 잘 돌았는데 이거?
저 날아오는 거.
어.
오우, 이건 오프 초롱이랑 스핀트랑 좀 합이 안 맞았어요.
서로 맞전입니다.
사이드 저렇게 뚫리면 안 되는데.
저 서로 힘싸움 하는 도중에 뒷라인 <laughs>
이런 위기죠? 이러면 뚫리겠는데요? 예.
아, 근데 우양 참 그 홀이 있다 보니까 숨어 있으면 더 딜이 자꾸 늘어나요.
묘하게 잘 버틴다? 아이고, 아 이거 맥스 좀 아쉬운데 이거?
결국 맥스 정리가 됐고요.
아 참.
천천히 했으면 나눠, 나눠 자리하는데?
어 근데 나노 트레로 합니다. 어 앞에 어, 어 아니 이상 스피드가 또 이걸?
도착은 안 됐어요. 어, 어, 빨렸어요. 이야,
아니 스핀트랑 백라인 모임.
이러면 시간 문 시간 문제
아우.
근데 킬로 모임.
아니에요?
아 근데 뭐 정리가 될 거긴 한데 그래 전진할 수 있게 됐어요.
어 나이스. 오히려 좋아. 늦게 잡혔어. 어리바리 깠거든요 라쿤.
이러면 요 물론 도움돼요.
초롱 스핀트가 처음에 갈렸고 맥스가 나노로 못 기다리고 약간
둘을 잡고 갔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궁극기를 많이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없죠 자탄.
발사하는 바람에 터졌는데 잘 막어냈어요. 메꿔냈어요.
음.
근데 궁이 두 개가 사라진 거라 이번에 맥스 스핀트가 자탄 펄스로 뭔가 잘해야 돼.
자탄용 맞아라. 자탄용 맞아라. 어 생존용으로 먼저 빠졌고요. 헬퍼까지 자요?
어 개잘 지었다.
오. 그래서 맥스가 컷자탄 잡았습니다.
와 이거 미쳤다. 이것도 슈가했어.
이거는 다음 한 턴을 더 번 거예요.
자탄도 묶어놓고 계단으로 튀었어.
어, 근데 이거 시간 더 끌리면 안 돼요.
너무 얄밉게. 맥스도 자탄 잘 걸었죠?
이거 사실상 막턴이거든요.
물론 이번 어 그래서 변수 보려고.
슈.
우리 궁이 없으니까 변수 보려고. 우리 이대로 시간 끌면 우리 자탄용 맞고 죽는다. 아, 된다 인정. 아 뭐야?
와 미쳤다 얘.
이런 걸 한타 하는 사나이 이슈.
<laughs>
근데 심지어 앞에 어떻게 자탄이 빠지긴 빠졌거든요.
네.
그니까 자탄 썼어. 심지어 피 없어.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거 억지 교환하면 돼. 와 스핀트 스핀트 와 스핀트 와 <laughs> 우진아.
어떻게 아, 스피트! 이러면 regroup 이후에 물론 나노가 있긴 하죠. 근데 궁극기 사이클이 전부 망가진 온사이드 팀. 이러면 킬로! 너 킬로가 할 수 캐서디 쏴줘!
어 평타 너무 아파.
아, 근데 될까요? 괜찮을까요?
이거 나노 캐서디로 다 쏴줘야 돼요.
야 헤일 또 왔어.
뭐 나노 캐서디!
궁이 이미 궁이 불리하고 아, 쏴줘!
나노 캐서디!
근데 아 무빙 꼬라지.
쏴줘! 목표가 안 보인다고! 아니 아니 아, 못 쏘면 못 쏘면 맞아야지!
저 저 moving moving.
이렇게 말이지요!
메인 딜러는 가망이 없어요.
아, 못 쐈습니다. 완막입니다.
그 와중에 변수를 또 봅니다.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하지 게임을?
사실 만약에 크레이지 라쿤이 앞서 그냥 거점에서 한타를 했다?
근래 봤던 경기 중에 제일 말이 안 되는 수준이긴 해요 여기.
그러면 사실 자탄 게 그대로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트가 제일 말이 안 돼요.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윈스턴이 많이 맞아가면서 핑퐁을 한 만큼 나노가 빨리 돌거든요.
자 우양틀에 오우 와 아니
이때 나노 윈스턴이라는 건 나노 에코를 흘려내면
따있는데!
와 이거 다 먹다.
아 이거
아 이러면은 자리가 다 밀려서 크로가 뭘 빠질 공간도 안 나올 건데요.
초롱 평타가 말이 안 된다. 초롱 평타의 스핀트 킬캐치가 스핀트가 젊어서 킬 캐치
이거 초롱 평타랑 같이 들어온 거거든요. 스피드가.
아 스킬 빠 코너에 몰리면
잘하고 초롱이 평타 너무 잘 맞추니까 사이드 싸움을 안 지네.
나도 발사! 어디 들어오느냐?
수면 빗나갔고
아 손을 흘렸어요.
저리 가라!
셀프 파도인 것 같죠?
생존용으로 힐폭발 빠졌지만 자리가 많이 밀렸기 때문에 킬로도 어쨌든 뭔가 해줄 거 없죠.
오프너
자 케어도 되고 있고.
머리 박아.
야 이러면 거의 끝났죠. 밀리고 있습니다.
펄스 와 백 무빙을 피한 거 봐 일부러. 와 이거 방금 디테일이에요.
그나마 아 이게 안 되는 것 같네.
뒤에 트레 있는 거 알고 펄스 쓰는 거 듣자마자 뒤로 빠진 거예요.
예, 안 되네요.
펄스 빗나가라고.
여기서 경기 끝. 스코어 삼 대 영 셧아웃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저는 사실 한조 그때 이거는 무조건
너무 잘한다.
야 오늘 정말 많은 역할을 해줬거든요.
인정?
그쵸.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좋아.
너무 세요 그냥.
한조 어떻게 잡았죠?
아, 아 이렇게 잡은 거였어요?
보고 에임 정교하게 쏘는 것보다
참 다재다능합니다 희상 선수가.
아니 뭐 노리고 쏜 거죠.
눈먼샷에 <laughs> 맞는 게임.
노리고 쏜 거니까.
음.
예.
어, 오늘 쉽게 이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재원이 형이랑만 하다가 다른 선수랑 하게 된 게 좀 오랜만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선수랑 같이 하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바람 핀다라는 게 <laughs> 댓글에 올라오기도 했는데 립 선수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laughs>
재원이 형은 잘 쉬고 있으니까 또 나중에 같이 하면 되죠.
형 잘 쉬고 있고 나중에 우리 또 같이 하자.
어 심플해.
에코 그 뭐야 이렇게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광선비? <laughs>
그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어 왜요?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아
어 이제 밀당도 할 줄 알아?
한번 한번 쏘세요. 네. 한번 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자, 이렇게 오늘 뜨도록 하고요.
<laughs> 그냥 마이크를 뺏어가 버리네.
저희는 다음 경기로 돌아올게요. 제타 디비전과 팀.
<laughs> 예, 준비 스피드 이상이 원래부터 같은 팀이었던 것처럼 너무 지금 합이 잘 맞고 허리 끊는 플레이부터 교환 그런 것들이 너무 잘 나서 오히려 초롱슈가 좀 더 예전보다 단단해지고 되게 잘 버텨주는 느낌?